안녕하세요 찬스님들. 오늘 밤 열 시에 방송되는 미스트롯투에서는 일 대일 데스매치 최후의 멤버들과 함께 대망의 진이 발표돼 또 한 번 현장을 초토화시켰습니다. 최근 진행된 촬영에서 막상막하 실력자들은 마스터들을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. 마스터들은 이건 너무 어렵다, 몸이 아프려고 한다 등 줄줄이 곡소리를 터뜨렸습니다. 이후 기존의 예상을 뒤엎는 결과가 연달아 공개되면서 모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. 이 가운데 특별마스터 이찬원님은 숨겨왔던 심사 지식을 발휘, 참가자들의 장점과 단점을 콕콕 집어냈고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솔루션까지 제시하는 등 명실상부 찬또백과다운 카리스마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. 특히 일 대일 데스매치 경연이 끝난 후 영예의 진 발표 순간이 다가왔고 엠씨 김성주님의 입에서 진이 호명되자 현장에 누구도 예상 못했다는 듯 스튜디오에 일순 정적이 흐르는 충격적 상황이 펼쳐졌다고 합니다. 찬원님은 마스터로서 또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오늘 밤 열 시 미스트롯투 많은 시청 바랍니다. 이상 순이간식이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